샬롬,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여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끝이 좋아야 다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시작이 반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시작도 좋아야 하고 과정도 좋아야 하지만 시작이 좋고 과정도 좋아, 과정이 좋아도 결과가 좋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맙니다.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용의 머리를 그리려고 하다가 뱀의 꼬리를 그린다라고 하는 뜻으로 처음에는 대단하기 시작했지만 끝이 흐지부지 되고 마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북이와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아시, 아시지요? 토끼는 계속 앞서갔지만 중간에 잠을 자는 바람에 마지막에 패하고 말았습니다. 바둑을 둘 때도 바둑은 끝내기를 잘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끝 마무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 절대로 어, 죽지 않을 것 같은 대마라고 할지라도 죽을 수 있는 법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끝내기를 잘하는 것이지요. 어떤 물건을 만들 때에도 끝 마무리를 잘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명품이냐 아니면 평범한 어, 물건이냐를 가르기도 합니다. 사람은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하는 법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뒷모습도 아름다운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명의 제자가 등장합니다. 세 사람 모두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특별히 촉망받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공동체의 돈궤를 맡을 정도로 신임을 받았던 제자입니다. 베드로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수제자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스스로가 예수님께 사랑받는 제자라고 자기를 칭할 만큼 예수님께 총애를 받던 제자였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마지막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팔아넘길 것을 꾀하고 있고, 베드로와 요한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유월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가룟 유다를 부추기고 미혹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들이었고 말씀을 해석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가룟 유다를 부추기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어, 작정하고 왔을 때 누구보다도 반겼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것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차이는 종이 한 장의 차이입니다. 어느 누구나 가룟 유다, 대제사장, 바리새인과 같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베드로와 요한처럼도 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이유는 고난의 십자가가 아니라 영광의 십자가를 짊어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고난의 십자가를 외면하고 영광의 십자가를 붙들려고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빙자하여 영광의 십자가를 추구하는 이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갔던 사단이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수많은 영혼을 삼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어둠을 이기는 방법은 어둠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빛으로 충만해지는, 충만해지면 어둠이 물러갑니다. 새벽에 동이 터오르면 어둠이 물러가는 것과 같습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되지 않으려면 끝까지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분들로 쓰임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더욱 은혜로 충만해야 합니다. 사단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조금이라도 우리 마음에 공간이 생기면 사단이 비집고 들어옵니다. 때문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십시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어, 죽음의 영이 그것을 넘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만 충만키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룟 유다와 같은 자리에 있지 않게 하시고 여전히 믿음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까지도 잘, 이제까지 잘 달려왔으니 앞으로의 우리의 믿음의 길도 오직 은혜와 보혈로 가득 찬 그런 시간들로 채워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지막 모습이 참 아름다운 모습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